안녕하세요. 한마디로닷컴 회원 여러분. 네, 반갑습니다. 명사 꾸며주기 하고 있죠? 그 중에서 형용사절, 뭐가 어쨌다고 꾸며주기, 이거 챕터 2로 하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유닛 3로요. 유닛 3로 세 번째 소유격 관계대명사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볼 거예요. 우리 앞에 유닛 1에서는 주격 관계대명사 했었고요. 그 다음에 2에서는 목적격을 했었어요. 이번에는 세 번째로 소유격 관계대명사를 공부를 해보도록 합시다. 좋죠? 신나죠? 너무 하고 싶죠? 빨리, 그지? 넘어가 봅시다. 자, 소유격 관계대명사라는 게 도대체 뭔가? 그냥 닥치고 외워 그래가지고 있잖아. 그냥 whose, 그 다음에 of which 이렇게 해서 외우신 분들 있을 거예요. 근데 제가 지금은 이거를 그냥 단순히 외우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면 좀 이해를 하실 수 있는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테니까 한번 봅시다. 조금 다른 얘기 같지만요. 우리 사람을 나타내는 톰 있죠? 톰. 톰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이 탐이라는 사람의 소유격은 어떻게 만드나요? 당연히 톰의 소유격은 어떻게 만들어? 이렇게 apostrophe s를 찍어가지고 Tom's 이렇게 만들죠. 어렵지 않죠? 그죠? 이렇게 하면 이건 톰의가 되잖아. 톰의, 그죠? 톰의. 근데 사람이 아닌 사물의 소유격은요. 사물의 소유격. 예를 들어서 Korea 같은 거, 그지? 이거는 사람은 아니잖아, 그죠? 사물의 소유격은 어떻게 만드냐 했을 때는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앞에다 of를 붙여줘요. 그래서 of Korea 그러면 이게 한국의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어렵지 않지, 그죠? 사람은 apostrophe s를 붙여서 소유격으로 만들어줘. 그 다음에 사물은 앞에다 of를 붙여줘요. 마찬가지로요. 관계대명사 who나 which도 이런 명사라고 본다 그러면 톰처럼 사람을 나타내는 who도 어떻게 만들어요? who에다가 apostrophe s를 붙여주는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이렇게 해놓으면은요, 뭐랑 헷갈리느냐면 who has 또는 who is 이것도 줄이면 이렇게 되거든. 그러다 보니까 이 소유격을 만들려고 apostrophe s를 붙였는데 이거는 오해가 생기잖아. 그렇죠? 이거랑 오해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발음은 whose로 똑같아요. 그러나 모양을 좀 다르게 이렇게 whose로 철자를 바꾼 거죠. 그러면 whose는 얘랑 발음은 똑같지만 얘랑은 헷갈릴 위험이 없어요. 그지? 참 영악하죠, 그죠? 그래서 whose가 나온 거야, 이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whose를 보실 때는 사실은 아, 이게 whose 이런 소유격을, 그죠? 발음은 살리고 철자만 다르게 한 거구나, 이렇게 여러분이 이해해 두시면 나중에 가서 훨씬 편해진다고. 왜 미국 사람들이 whose라는 말은요, who에다가 apostrophe s 붙인 것처럼 얘기하는 거예요. 다만 쓸 때는 이렇게 써놓으면은 이거랑 헷갈리기 때문에 이렇게 쓴 거다. 알겠습니까? 그 다음에 which도 마찬가지죠. which는 Korea랑 마찬가지로 코리아에라는 말은 of Korea 하는 것처럼 which에라는 말은 of which 이렇게 바뀐 거라. 그래서 소유격이 whose와 of which로 나오게 된 거다. 이렇게 정리를 해 두시는 게 최고로 좋은 거다. 우주에서 나만 하는 얘기예요.
Whose, whose는 who의, Tom's, 그죠? Mary's, 기범's 할 때 그 s와 똑같은 s다. Whose, 알겠습니까? 그렇게 이해를 해두시면 되겠어요. 자, 두 번째 이론으로 넘어가세요. 소유격 관계대명사의 해석은 그럼 어떻게 하느냐? 해석. 그거는 그 앞에 나오는 명사, 그 선행사의 이렇게 해석을 하시는 게 좋다. 이렇게만 말하면 여러분 잘 모를 거예요. 그래서 예문을 보시면서 제가 또 설명을 드릴게요. He is a young boy. 그는요, 아주 젊은이에요. 어린애예요. 어린 소년이에요. 그렇죠? 여기까지 이제 끊었어요. 걔는 아주 어린 소년이야. 근데 어떤 소년인데 이게 궁금할 거 아니에요. 그죠? 어떤 소년인데 할 때요. 이 whose가 여기 나와 있죠. 그죠? 이 소유격이야. 이거는 뭐로 해석을 한다? Whose 이렇게 해석을 하자 말이야. 쓰면 이렇게 쓰면 안 돼요. 이게 쓰지 말고, 쓰지는 말고 이 뜻이구나 하고 이해를 해두시면 이 who가 가리키는 말은 뭐겠어요? 앞에 있는 boy겠죠. 그죠? A young boy겠지. 그래서 whose라는 말을 우리가 해석을 할 때는 어떻게 하느냐? 앞에 있는 young boy의 이렇게 해석을 하자는 말이에요. young boy의 이렇게 하는. 그래서 whose는 뭐가 된다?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말이었으니까 a young boy 에다가 apostrophe s를 붙인 형태로 우리가 의미적으로는 그렇게 이해하는 거예요. He is a young boy. 걔는 아주 어린 소년이야. 그런데 어떤 소년이야? 그 소년의, 그죠? 여기는 a라고 쓰지 말고 여기는 the라고 쓰는 게 나을 것 같네요. 왜냐하면 앞에서 소년이야 그랬으니까 이번에는 아, 근데 그 소년의 이렇게 가는 게 낫죠. 아, 근데 그 소년의 이렇게 가는 게 좋겠어요. 그래서 the young boy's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whose를요. 뒤에 나오는 dream까지 연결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아, 그 어린 소년의 꿈 이렇게 연결이 되겠지. Whose dream equal 뭐다? The young boy's dream 이렇게 이해를 하는 거예요. 그 소년의 앞에 나오는 명사에. 어렵지 않죠? 다시 한번, 그는 어린 소년입니다. 근데 어떤 소년이야? 그 소년의 꿈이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 소년의 꿈이 is to become a doctor. 뭐예요? 의사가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말로 이거를 억지로 바꿔보면요. 그 꿈이 의사가 되는 것인 한 소년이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를 하겠죠. 그죠? 굳이 우리말로 하자면. 근데 미국 애들은 그렇게 안 한다고. 앞에서부터 해석한다고. 그래서 절대 그렇게 한국말로 이렇게 뒤집어서 해석하지 마시고, 걔는 아주 작은 소년이구나. 어린 소년이구나. 어떤 어린 소년이야? 아, 그 소년의 꿈이. 아, 그놈의 꿈이. 그놈의 꿈이. 뭐 그 소년의 꿈이. 그의 꿈이 상관없어요. 소유격, whose 소유격 있으니까 아, 그 소년의 꿈이 의사가 되는 거구나. 이렇게 해서 연결해서 이해해 버리시는 거예요.
됐죠? 자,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whose를 해석을 하시라. 앞에 선행사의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예요. 됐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 학교에서 공부할 때는요, 이 문장을 이렇게 바꿔봐라 하는 문제가 많이 나와요. 근데 이거는 사실은 저도 이렇게 equal라고 이렇게 써놨지만 뭐가 equal이야, 말이 다른데. 그래서 이거랑은 좀 의미, 그러면 결론적으로는 같아요. 결론적으로는 같지만 그러나 비교해서 좀 알아보시는 게 좋아요. 자, 이건 뭐냐면 그는 소년입니다. 그리고 이건 그리고가 들어가잖아. 그리고 그 소년의 꿈은 닥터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위의 내용을요, 좀 더 자세하게 풀어 쓴 것 뿐이야. 왜 그러냐면요, 여기는 whose라는 단어 하나로 써놓은 거를 여기는 몇 단어로 써놓은 거야? And the boys라고 늘어났잖아. 뜻은 똑같죠. 그러나 얘보다는 얘가 뭐예요? 좀 자세하게 풀어놓은 거라고. 그럼 이게 길게 말할 거를 짧게 한마디로 어떻게 하는 거야? whose로 간다. 이런 이게 지금 또 한마디로 공식의 일종이 되겠죠. and라는 접속사, 그리고라는 접속사 쓰고 그 다음에 그 소년, 여기는 사실은 the young boy라고 다 써줘야 되겠네. 그렇죠? 앞에 young boy라고 나왔으니까. And 그리고 the young boy's dream 할 거를 그냥 한마디로 whose dream 한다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and the young boys라는 총 몇 단어예요? 하나, 둘, 셋, 네 단어짜리가 딱 한 단어로 줄일 수 있구나. 한마디로 확 줄이는 거구나. 이해되십니까? 자, 한번 읽어볼게요. He is a young boy. 근데 어떤 소년이야? Whose dream. 아, 그놈의 꿈이, 그놈의 꿈이 is to become a doctor. 아, 의사가 되는 거구나. 이렇게 이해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이해를 해야 여러분들이 듣기도 잘하는 거야. 이걸 다 들어놓고 아, 걔 꿈이 아, 의사가 되는 것인 아, 소년이구나. 이럴 수 없어요. 이러면 시간이 오래 걸린다. 그래서 LC가 안 되는 거예요. LC도 들리는 순서대로, 들리는 대로 그냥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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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해를 해야 돼. 그러려면 직독직해를 할 수 있어야 되고, 직독직해 할 수 있는지는 어떻게 할 수 있느냐? 써보면 돼요. 글을 줄줄줄 쓰는 게 뭐야? 순서대로 쓰는 거니까. 단어를 이렇게 나열하면서 쓰잖아요. 순서대로 써야지. 글 쓸 때 누가 얘 먼저 쓰고 얘 먼저 쓰고 얘 쓰고 얘 쓰고 이렇게 쓰나 글을? 그러지 않죠. 글은 앞에서부터 쓴다고. 즉 앞에서부터 쓸 수 있다는 건 뭘 얘기한다? 앞에서부터 해석할 수 있다는 걸 의미하죠. 직독직해를 의미해. 직독직해를 빨리 하면 뭐가 돼요? Listening이 되는 거라고. 그래서 listening이 안 되는 경우는 뭐가 안 되는 거다? 직독직해가 안 되는 거예요. LC가 안 된다고 해서 맨날 뭐 듣기만 공부하시면은 듣기가 들릴까? 영어 단어가 단어 한 단어 한 단어 나올 때마다 뜻을 내가 이해할 수가 없구나. 그래서 안 들리는 거구나. 이렇게 하시면 된다고.
그러면 그걸 어떻게 직독직해를 하느냐? 그거는 글을 써보면 안단 말이죠. 그죠? 글을 써본 사람은 절대적으로 직독직해를 할 수 있어야 글을 쓸 수 있다. 아시겠습니까? 네. 자, 아무튼 자, 그렇게 해서 whose를 이용해서 하나 지금 문장을 하나 써봤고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이제 넘어가 볼게요. 선행사가 사람일 때는 아까 소유격을 뭐로 쓴다 그랬어요? Whose로 쓴다 그랬고, 사물일 때는 of which나 whose를 사용한다. 요거는 좀 외워두셔야 돼요. 여기서 이제 한 좀 특이한 점이 뭐가 있느냐면 of which는 알겠는데 아까 그죠? of Korea처럼 그죠? 그런데 whose는 이건 whose는 선생님 사람일 때 쓴다 그랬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whose를 쓸 수도 있어요. 어떨 때겠어요? 그렇지. 코리아를 의인화할 때는 Koreas로 쓸 수도 있거든. Koreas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쓸 수도 있어요. 굳이 뭐 난 한국을요, 내 사랑하는 내 조국은 우리 엄마 같아. 그래서 Koreas라고 뭐 한다고 해서 너 꺼져 임마, 너 영어도 못하는 게 이러진 않는다고. 물론 of Korea가 더 정답이에요. 그래서 의인화할 때는 whose를 쓸 수도 있을 것이다 하는 걸 보시면 되고요. 여기에서 whose의 용법을 한 번 더 공부를 하고 또 넘어갈게요. He has a daughter. 그는 가지고 있습니다. 뭘 가지고 있어요? 딸을 하나 갖고 있어요. 됐지? 근데 어떤 딸일까? 이게 궁금한 거예요. 어떤 딸일까요? 봤더니 whose name 했으니까 뭐예요? 아, 그 소녀의, 아, 그 딸의, 이렇게 가야지. 딸이라고 했으니까, 그죠? 여기서는 그 딸이라고 해석하겠지, 그죠? 그 딸의 이름이 뭐예요? N입니다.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걸 우리말로요, 굳이 그 이름이 N인 딸 하나를 갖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석하지 말란 말이에요. 그래서 whose를 한번 더 해봤고, 사물일 때는요, 아까 뭐라 그랬어요? of which를 쓰거나 whose를 쓴다 그랬다, 그죠? 그 사물에 대해서는 어떻게 사용하는지 다음 예문에서 한번 보세요. 문장을 한번 볼게요. They wanted a table. 그들은 원했습니다. 뭐를? 테이블 하나를 원했어요. 어떤 테이블인지가 이제 궁금하겠지, 그죠? 그때 사물이지만 그 테이블의, 그죠? 그 테이블의 이게 필요할 때는 whose를 쓸 수도 있다. 그렇죠? 그래서 요거는 뭘로 이해를 하시면 돼요? The table. 앞에서는 a table이라 했지만 여기서는 이제 그 테이블 해야지. 테이블 하나 원하는데 아, 그 테이블은 그죠? 그 테이블이야. 그래서 the tables 이렇게 이해를 해야 되겠지. 그래요? 그 다음에 뒤에 뭐가 왔어요? legs가 왔으니까 아, 그 테이블의 다리들이 이렇게 이해가 되겠죠. Whose legs? 그러면 얘를 의인화해가지고 테이블을요, 의인화해가지고 아, 그놈의 다리들이 그죠? Were very strong. 튼튼하죠. 아, 되게 다리가 튼튼한 테이블을 하나 원했구나 이렇게 해석을 하겠지만 그건 우리 문제고 미국 애들은 어떻게 한다? 그들은 테이블 하나가 필요한데 그 테이블의 다리가 어때요? 아주 튼튼하구나. 그런 걸 원하는구나. 이렇게 이해를 하시는 거라고. 아시겠죠? 자, 그래서 whose를 이용해서 쓴 거예요. Whose legs. 요거를 꼭 기억해 두세요.
자, 두 번째 예문으로 가보시면 똑같은데요. 여기서는 뭘로 바뀐 거냐면 아까 whose 대신에 이제 진짜 사물이니까 뭘 쓴 거야? of which를 쓴 거죠. 그래서 of which legs라고 하셔도 돼요. 좀 이게 어색하죠? 그래서 이거는 좀 어색해. 별로 약간 비추, 비추. 근데 이런 걸 쓰는 경우도 있으니까, 그죠? of which도 알아두시라고. whose나 of which나 사람이냐 사물이냐에 따라서 이렇게 나뉘지만 사실상 의미는 똑같다 그랬죠? 소유격으로. 그러니까 얘도 아, 고놈의 다리들, 요것도 아, 고놈의, 그죠? of Korea처럼 코리아에 마찬가지로 which에, 즉 which는 테이블이니까 테이블에, 아, 고놈의, 그죠? of which, 고놈의, of which, 고놈의, of which 이렇게 알아두시라고. 뭐가? 다리들이 were very strong. 똑같은 문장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여러분이 쓸 수 있다 하는 걸 알아두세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요. They wanted table 그랬는데요. 요 경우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the legs of which로 나와 있어요. 요게 상당히 고급이고 조금 어렵기도 하겠지만 지금부터 잘 들으셔야 돼. 요걸 한번 봅시다. 한국의 강들이란 말을 한번 해볼까요? 한국의 강들. 그러면요, 얘는요, 한국을 의인화하게 되면 어떻게 쓸 수 있어요? Korea's. Korea가 뭐 사람 이름이면 뭐 이름이 한국이야. <laughs> 그래서 Korea's rivers 이렇게 해서 쓸 수가 있을 거예요. 됐죠? 어? 요게 어떤 경우에요? 요거죠. Whose legs, Korea's rivers. 맞죠? 근데 이렇게 쓰는 것보다 사실은 한국의 강들이란 말을 어떻게 써야 더 보편적으로 쓰는 거예요? 한국을 얘기하는 거야? 강을 얘기하는 거야? 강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경우에는요, rivers, 강들이 있어요. rivers. 어디에 있어요? 한국에 있으니까 of Korea 이렇게 쓸 수도 있겠지. 물론 in Korea가 더 좋겠지만 어쨌든 뭐 한국의 강들, 뭐 여기다 the를 써주면 더 좋겠고요. 그래서 the rivers of Korea 이렇게 간다고. 그래서 한국의라는 말이 어떻게 걸려요? 여기는 앞에 있었는데 river보다 앞에 있었는데 여기는 한 마디 두 마디로 잘라서 하니까 어떻게 돼? 뒤바뀌어 버렸지, 그죠? The rivers of Korea 이렇게 간다고. 그래서 한국의라는 말이 원래는 어디로 들어가야 되냐면 여기 들어가는 게 아니라 여기 들어가야죠. 무슨 얘기냐면 한국에 그래서 아, of Korea가 한국애고 이거 한국애잖아, 그지? 그 다음에 강들이니까 rivers 이렇게 쓰는 영어가 있어요, 없어요? 이거는 틀린 거란 말이야. 맞죠? 이건 절대 이렇게 쓰면 안 되죠. 그죠? 왜? 한마디로는 강들이니까. 강들, 뭐의 강들? 한국의 강들. 이렇게 순서가 이렇게 바뀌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the rivers of Korea로 써줘야 되는 거야. 그래서 이 경우가 바로 이 경우죠.
Of which legs가 바로 뭐야? Of Korea rivers랑 비슷한 형태죠. 근데 이게 틀리잖아. 그래서 이게 어색하다고 제가 써놓은 거라고. 이해되시죠? 그러면 맞는 건 어떻게 가야 된다 그랬어? 요게 맞는 거라 그랬잖아요. The rivers of Korea 해야 맞는 거죠. 그래서 테이블이 하나 있어야 되는데 무슨 테이블이야? 그 테이블의 다리가, 이게 주어거든. 그러면 테이블이 먼저 나와야 되겠어? 다리가 먼저 나와야 돼? 그렇죠. 그래서 the legs가 먼저 나오고 무슨 legs예요? 그 테이블에 라는 말이 뒤에 오는 거예요. The legs of which the rivers of Korea. 요게 이제 which의 역할을 하는 거니까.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얘가 요거고. 따라서 이 사물일 때는요, Korea's rivers가 낫겠어요? The rivers of Korea가 낫겠어요? 아까 뭐가 낫겠다 했어? 얘가 더 낫다 그랬지. 얘가 제일 멋있는 말이지. 이게 정확한 말이에요. 두 번째로 너무 한국을 사랑한 나머지 의인화하고 싶을 때는 얘도 써도 무방하다. 그러나 일반적이진 않은 거예요. 그래서 1순위 뭐야? The rivers of Korea. 한국의 강들이란 말은 이게 제일 좋은 말이고, 두 번째는 Korea's river. 이게 두 번째 좋은 말이죠. 그 다음에 세 번째 of Korea rivers. 이건 아예 틀렸다 그랬죠? 따라서 여기서도 제일 좋은 게 뭐겠어요? 요게 1번 The legs of which. 그 다음에 whose legs. 요게 두 번째. 세 번째, 요게 세 번째. 이거는 쓸 수는 있어요. 쓸 수는 있어요. 여기서는 못 쓰지만 특별히 of which 경우는 관계대명사의 역할이 어차피 연결해 주는 거다 보니까 앞에 있어도 뭐 큰 무리가 없다. 그러나 순서로는 the legs of which가 1등, 그 다음에 whose legs가 2등, 그 다음에 of which legs가 3등이에요. 실제로 미국 사람들이 이 세 가지 중에서 사용 빈도를 보면 얘가 1등으로 제일 많이 했어요. 얘가 2등으로 두 번째 쓰고요. 얘가 세 번째로 쓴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중요성대로 알아두시는 게 좋겠지. 1번, 2번, 3번으로 많이 쓰인다 하는 걸 알아두시고요. 그러나 이 세 문장은 다 똑같은 문장이다 하는 것까지 정리를 해 두셔야 돼요. 요 예문들에서 요 세 가지를 꼭 좀 외우다시피 여러분들이 반복해서 기억을 해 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시겠습니까? 네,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었어요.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여기서 마지막으로 정리하고 넘어가야 될 게, 여기는 보니까 이 컴마가 하나 보이죠? 여기는 다 테이블 다음에 컴마가 없어. 여기는 컴마가 있어요. 왜 그럴까요? 이 경우에는요, of which라는 말도 결국은 관계사니까 꾸며주는 건 말이니까 명사 뒤에 관계대명사 본드 나오고 연결이 되는 거니까 크게 무리가 없죠. 여기도요, whose란 말이 본드 역할을 하니까 명사 뒤에 이거 나오고 뒤에 형용사 절 쭉 따라 나오는 거니까 우리가 지금까지 해왔던 거랑 큰 차이가 없어요. 근데 여기는 테이블이나 명사 뒤에 관계사 본드가 온 게 아니라 뭐가 왔어? 또 다른 명사가 왔죠. 명사 두 개가 이렇게 나란히 오는 경우는 영어에서 거의 없다고. 그건 우리말도 똑같죠. 차, 경찰 이런 말은 없어요. 냄비, 숟가락 이게 뭐야 이게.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컴마를 찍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나눠서 봐라. 그죠? 이거랑 이거랑 명사 두 개가 충돌을 막기 위해서 이 컴마를 찍어주는 거고, 이거는 시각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컴마를 찍어주는 거는 눈에 보이니까 아, the legs of which가 좀 하나의 덩어리로 연결이 되는 거구나 라고 우리가 좀 이해하기 편한 건데, 어차피 이건 말로 할 때는 어차피 컴마라고 말 안 하잖아요. They wanted a table, comma, the legs of which 이렇게 가지는 않는다. 그래서 컴마가 있는 게 더 친절하고 더 정확한 거다. 이렇게 정리해 두시면 될 것 같아요. 됐죠? 야, 요 세 가지는 여러분들 아주 중요한 거니까 꼭 기억을 해 두셔야 돼요. 아시겠습니까? 네. 자, 한번 읽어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They wanted a table. 테이블, 어떤 테이블? Whose legs, 그놈들의 다리들이 어때요? Were very strong. 아주 강하죠. 그 다음에 they wanted table. 어떤 테이블이야? Of which, 아, 그놈들의 legs, legs, 다리가 어때요? Were very strong. 똑같은 내용이었고요. Whose와 of which가 똑같아요. They wanted table, 그죠? 뭐가? The legs of which가, the legs of which가 이렇게 가겠죠. 그 다음에 were very strong 이런 식으로 갈 수 있겠다 하는 것까지 3번까지 정리를 해놨어요. 됐죠? 자, 우리 다음 파일에서요. 이론 조금 더 보고 넘어갈게요.